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서울로에 나와 있습니다. <laughs> 다시 찾은 서울로, 아, 서울의 조망과 전경 잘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옛날에 이렇게 고가였는데 이렇게 개발한 모습이 서울의 변화된 모습을 그대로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메트로폴리탄 아, 서울 잘 생각해 보시면 아, 풍납토성, 아, 그리고 한양 오백 년, 아, 역사적인 중심지 아니겠습니까? 외국인들이 참 많이 놀라는 것이 어떻게 이렇게 지하철 편리한가, 또 임산배수가 잘 되어 있어서 이 한강 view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리고 관악산, 북한산과 같은 그런 아름다운 풍경들, 또 고궁이 잘 보존되어 있고, 또 아시는 것처럼 와이파이가 잘 터지는 그러한 곳이 서울 아니겠습니까? 이런 서울을 통해서 오늘 선교지의 모습, 또 이 서울의 전경들 잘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기대하시고 함께 여행 출발해 보겠습니다.
눈 덮인 조그만 교회당.
아, 저는 한국의 어머니 교회라고 하는 아, 새문안교회에 와 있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가 창립한 교회고, 아, 한국 장로교, 어, 또 한국 선교에 가장 큰 족적을 남기신 원두우 아, 언더우드 선교사님이십니다. 어, 천팔백팔십오 년 한국에 오셔서 어, 경신학교를 세우시고, 어, 또 연세대학교 전신이 되는 어, 학교의 초석을 어, 닦으셨던 분입니다. 아, 이분은 어, 영국 런던에서 출생하셨고, 어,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어, 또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인해서 미국으로 이주를 하십니다. 아, 신학교에서 원래 아, 인도 선교사를 꿈을 꾸었지만, 아, 결국 아, 조선이라는 나라, 아, 벽안의 나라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아, 그곳을 선택하셔서 아, 이 땅 가운데 수많은 교회와 족적을 세우신 분입니다. 아, 제가 살고 있는 그 지역 가운데도 아, 김포에 있는 아, 김포중앙교회, 에, 또 송마리교회, 누산교회, 에, 가는 곳마다 아, 능곡에도 세우시고, 아, 산성, 행주산성에서도 교회를 세우시고, 아, 이 땅을 위하여서 아, 몸바쳐서 수고하고 애쓰신 그 사역들의 모습을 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가 아, 어떤 자리인가? 어, 누군가의 땀이었고, 어, 누군가의 눈물이었고, 누군가의 기도와 헌신이었음을 아, 다시 한번 아, 확인하는 그런 좋은 시간입니다. 어, 오늘 선교여행은 남산타워에서 마무리를 합니다. 메트로폴리탄 아, 서울, 많은 빌딩과 건물과 사람들, 이제 석양과 일몰이 지면 어둠 가운데 덮이고 밤하늘에 별이 빛나게 됩니다. 우리의 일생이 이와 같지 않겠습니까? 열심히 살아왔던 시간 속에 우리의 업적도 우리의 일상도 다 묻히게 되고 오직 주를 위해 행한 모든 것만 남게 될 것입니다. 다니엘서의 말씀과 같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리라.
주를 위해 살아야 되겠다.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오늘 주신 날을 감사하며 살아야 되겠다. 여행을 마치며 마음속에 다시 한번 되뇌어 봅니다.